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예, 며칠 전에 저 통화를 한번 어, 해서 인사를 좀 드렸었는데 오늘 또 멀리 이렇게 청주까지 오셨네요.
네. 아, 네, 네.
근데 지금 차가 입고가 돼 있는데 예, 저희 제가 직접 시공을 하는 건 아니고 저는 이제 공급을 하고 있는 한국의 그 총 딜러의 자격을 갖고 있는 사람이고요.
네.
옆에 우리 또 우리 신창섭 대표님이 이제 이 차를 시공을 하게 될 예정인데 어떻게 여기까지 <laughs> 멀리서 오신 것 같은데 오셨는지.
네. 예, 서울서 왔고요.
네.
근데 저 차를 이제 작년에 제가 여름에 차를 뽑았어요. 그래서 작년 여름에 타고 다니는데, 뭐 차는 뭐, 그 같은 타고 다닐만 했는데, 작년 여름에 너무 그, 그 뙤약볕에 더워가지고, 그래가지고 좀 고생을 좀 했습니다. 에어컨을 틀었는데도 차 안이 너무 더워서.
음.
그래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를 알아보던 중에 차량에 단열 시공을 하면 좋다는 그러한 얘기를 좀 들었어요.
네.
그래서 나름대로 인터넷이나 이런 걸 통해서 단열 시공을 이제 검색을 해봤는데 그때 처음 이솔랏이란 걸 제가 알았어요.
음.
그래가지고 이제 이솔랏 시공에 대해서 쭉 알아봤는데 어, 다행히 그 사장님 동영상을 제가 발견하게 됐고 <laughs> 그래서 사장님 동영상에 또 친절하게 전화번호를 기록, 기재해 놓으셔가지고 그 전화로 제가 연락을 드렸던 겁니다.
<laughs> 네. 예.
아,
아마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차 천정 루프 부분이 외관이 검정색이라 여름 되면 복사열을 굉장히 많이 받을 것 같아요.
네, 네,
저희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상온 한 삼십 도 정도 될 때 이렇게 검정색 차체 지붕은 거의 칠십 도까지 올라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
네, 네. 아하, 아하.
그 철판의 온도가 안으로 이제 복사가 돼서 굉장히 뜨거워지는데 아무리 헤드라이너가 있다가 하더라도 그 열이 그대로 전도가 되니까 아마 이 머리 부분이 굉장히 <laughs> 뜨거우실 거예요.
그러니까요. 어, 음, 그렇죠. 네, 네.
예.
<laughs> 나 작년 전에 고생을 좀 해서 올해는 여름 오기 전에 미리 좀 조- 조치를 하자 해가지고 여기 왔습니다.
어, 네. 예. 네, 아, 확실히 저희가 성능은 보장을 해드리는데 만족하시면 좀 홍보 좀 많이 해주시고요.
네, 네. 예, <laughs> 한번 제가 나중에 그 차고 다니면서 어, 작년과 비교해서 얼마큼 좋다, 안 좋다 사장님께 연락 한번 드리겠습니다.
예. 그래서 네. 네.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 꼭 피드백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
네.
자, 작업 다 끝났다고 해서 아, 또 아침에 이렇게 왔습니다.
네. 안녕하세요.
예, 다 끝난 것처럼 보이는데 설명 좀 한번 해줘 보세요.
네.
예. <laughs>
뭐 차주분이 오셔가지고 작년에 너무 뜨겁다고 하셔가지고 천정 쪽으로 천정 쪽으로 최대한 많이 도포를 했거든요.
음.
이 밀리미터 정도 이상.
어, 두툼하게 된 것 같긴 한데, 그죠?
네. 지금은 다 건조된 상태고 이제 조립만 남았어요.
응.
조립 다 해야지.
바닥도 잘 된 것 같아요, 그죠?
네. 두껍게 다 완전 건조가 된 상태고.
조립만 하면 되겠네요.
네.
한번 이쪽 바닥도 한번 볼까요, 이쪽에서?
네.
지금 오준도도 보시면은 안쪽으로 많이 쏠려고, 최대한 두껍게 쏠려고.
음. 잘, 잘 하신 것 같아요. 그죠? 본쪽 도어 안쪽에도 네.
소리가 네, 이 안쪽도 다.
시공이 다 됐네요.
네.
여기는 이제 바깥에서 오는 충격에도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음, 단열뿐이 아니라.
네.
음. 아, 고생하셨네요. 이거 시간 얼마나 걸려요?
시간은 한 시간 정도. 이걸 시, 실제로 시공 시간은 한 네 시간 이상.
실제로 시공 시간은. 근데 뜯고 네 시간?
예.
아, 조립하는데 한 시간 걸린다고?
조립하는데도 지금 뭐 지금 도어 쪽에 지금 방음 매트를 한번 더 붙여드릴 예정이거든요.
네.
어, 저거 붙여드리고 조립하는데 뭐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.
음. 자, 뭐 작업 다 끝나고 이제 나갈 건데, 이 차가.
네.
뭐 하실 얘기 있어요?
어, 이게 뭐 아직 이솔랏이 많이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아서 계속 이제 더 홍보를 열심히 해서 이제 고객님들한테 더 좋은 단열 효과를 느낄 수 있게 열심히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음. 음. 이, 저, 그저께 잠깐 이제 이 차 들어왔을 때도 나도 한번 와봤었지만 그 차주분이 되게 젠틀하신 분이셨는데 일단 여름에 뜨거워서 운전을 못 하신다고 하셨잖아요.
네. 네네네.
일단 그 부분에서는 되게 자유로워지실 것 같긴 해요. 그죠?
네.
워낙 단열이 잘 되니까. 그 천정 쪽에도 신경 많이 쓰신 것 같고.
네.
음, 어쨌든 뭐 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뭐 정리할까요? 어떻게 할까요? <laughs>
네, 일단은 얼른 조립하고 완성된 거 한 번 더 뭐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
음. 네. 그래, 알겠습니다.
네.
네, 네. 고생하셨습니다.
네.
아, 저기.
이솔랏 시공을 마친 차인데 지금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일단 차량 표면하고 시공된 시공 안쪽하고 온도를 한번 재볼게요. 지금 육십이 점 사 도, 차량 표면이,
잠깐만요. 안 나오는데? 반사가 돼서.
차량이 육십이 점 사 도.
네, 육십이 점 사 도.
차량 안쪽 재볼게요. 삼십사 도.
음.
삼십사 도.
한 뭐 거의 이십 도 가까이 표면은 되네. 십팔 도. 네.
오늘 날씨가 엄청 좋네요. 한여름에는 훨씬 더 효과가 있겠죠, 이솔랏.
차가 좀 더워서 창문도 열고 에어컨도 조금 켜고 그러고 왔거든요.
예, 예.
현재 이제 지금 올라올 때는 그 그냥 거의 에어컨 안 켜고 한번 환기만 시키고 그냥 그대로 왔는데 어 아주 그 뭐야 이 그 괜찮은 것 같아요.
네. 네.
네, 아주 뭐 그 만족합니다.
음, <laughs> 네, 만족하실 만한 결과 나올 거라고 생각했고요.
<laughs> 네, 네.
알겠습니다.